있도록 인도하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돌려드립니다.
아멘.
아멘. 말씀의 제목은 나의 사명입니다. 말씀은 누가복음 10장 2절 말씀에 추수할 것은 많되 일꾼이 적으니 그러므로 추수하는 주인에게 청하여 추수할 일꾼을 보내소서 하라. 제가 쌀가게 아줌마입니다. <laughs> 원래. 그런데 하나님께서 50에 부름을 받아서 하나님이 신학교 2학년 때서부터 일본 선교를 보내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일본 선교를 이렇게 5번 갔다 오고 나서 2011년도에 그 어딥니까? 센다이에 물난리가 났잖아요. 모든 동네가 떠내려가고 사람이 떠내려가고 다 그런 곳이 센다이라는 거 영어로 다이는 죽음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의 선교사님들 거기서 많이 죽었대요. 그 어려움을 통해서 2011년도에 제가 오사카에 있는 사랑의 교회의 히가미 기도원으로 주님을 이끄시는 대로 선교를 합니다. 주님 말씀하시기를 창세기 말씀에 너는 본토 아비집을 떠나 내가 지시할 땅으로 가라. 하나님 말씀을 받고 갔어요. 그래서 주님이 이끄시는 선교를 합니다. 우리가 처음에 우리가 목사님을 부름을 받았잖아요. 두 번째는 뭡니까? 사명을 가지고 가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때 당시 센다에서 큰 지진이 나고 물이 넘치고 가옥 사람들이 다 뛰어내려가는 그때에 지금도 지옥으로 가는 생명들이 많기에, 예, 그러니까 창세기 12장 말씀 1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본토 아비 집을 떠나 내가 지시할 땅으로 가라. 이렇게 말씀을 받고 오사카 사랑교회에서 예배하고 전도의 사명이 있기에 또 특수 사명이에요. 특수 사명에 가지고 자전거를 타고 그 애기입니다. 애기가 역이에요. 일본말로 애기가. 그래서 일본인들에게 전도를 했습니다. 그때 당시 들어갈 때는 일본말을 못했어요. 곤방 아버지 못했어요. 거기 가서 복음을 전하려니까 제가 말씀을 거기서 배웠습니다. 스미마센 예수 그리스도 신지 마시오. 카미사마 아나타이시마스 교가에 이대구다사이 이렇게 하고 예수 믿고 교회로 오라는 것입니다. 사랑교회 전도지를 주면서 그 당시 주님은 아주 급하셨어요. 그래서 지진이 나기 전 열흘쯤 되었을 때에 전도하고 교회에 들어와 기도하는데 엄청나게 오사카 흔들렸습니다. 그래서 일본은 1억 3천 명 백성과 우상 800만 넘는 우상 나라에 주님은 예수님의 다른 신은 어떻게 돼요? 죽음과 지옥입니다. 그곳에 선교사를 두 사람이 나갔습니다. 주님의 사명으로 달려갈 길을 가는 자, 성령의 음성을 듣고 가는 자를 우리 쓰십니다. 우리 믿음의 자들은 죽고자 하는 자는 살 것이요, 살고자 하는 자는 죽습니다. 이번에도 6년 만에 두 명의 선교사를 센다이 지진 났던 곳으로 엊그저께 갔다 왔습니다. 31일 날 갔다가 일주일 거기서 또 전도하고 돌아왔습니다. 그래서 그곳에 일본 영혼들을 위해 기도하고 2시간 정도 들어가야 거기가 야마가타 갱이라는 곳에 모가미 사랑교회가 있습니다. 오바 선교사님이 섬기는 교회, 그 일본 선교에 가서 새벽 예배를 드리고 지금 오신 저 목사님 이성희 목사님이십니다. 같이 예배를 드리고 또 지지미 기무치를 또 예쁘게 담아가지고 정성껏 해가지고 동네에 전도를 합니다. 그들은 다른 신들을 믿고 있지만 너는 그들이 듣든지 아니 듣든지 나아가 복음을 전하라고 했기 때문에 그 명령에 따라 가는 겁니다. 그래서 목사님과 저는 나가서 복음을 전하고 들어와 다음 날은 야마가타 갱이라는 시장으로 전도지를 또 가지고 나갑니다. 나가서 주는데 얼마나 잘 받는지요. 기도해달라는 사람도 있고 해서 기도도 해주고 돌아와서 저녁에 예배를 드리는데 제 눈에서 그냥 눈물이 나오는 거예요. 그냥 성령님이 오시는 거예요. 우리나라는 교회가 많잖아요. 그런데 그 나라는 교회가 없어요. 그런데 그곳에 나가 전하니까는 얼마나 잘 받는지 기도해달라는 사람도 있고, 우리나라 목사님들 목회지가 많잖아요. 우리는 들어갔다 나갔다 하면서 그들에게 복음을 전해야 됩니다. 그래서 교회가 너무 없어서 안타까워서 주님께서는 너는 그들을 듣든지 아니 듣든지 말씀을 전하라고 하나님 하십니다. 깨어 기도하고 담대한 자만이 하나님이 쓰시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할렐루야. 이곳에서 최선을 다합시다. 할렐루야. 예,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끝났대.